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넓이의 단위를 쉽게 소개합니다. 먼저 평의 단위를 소개합니다. 한 평의 정의는 가로 세로 6자의 정사각형 넓이를 말합니다. 시중에서 팔고 있는 베니어 합판 대략 90cm, 180cm 베니어 합판 두 장의 넓이와 같죠. 그러면 먼저 한 자의 길이가 미터법으로 얼마나 되는가를 알아야겠죠. 한 자의 길이는 대략 30.30303cm입니다. 대략 30cm로 계산하죠. 6자의 길이는 30.30303cm 곱하기 6 하니까 1.8181m 정도 됩니다. 대략 1.8m, 즉 180cm 정도 되죠. 그래서 한 평을 제곱미터로 환산한다면은 1.81818 곱하기 1.81818 해서 약 3.30578제곱미터가 나옵니다. 그래서 대략 한 평을 3.3제곱미터라고 합니다. 유리의 평수를 이야기할 때는 자평이라 해서 가로 세로 한 자의 너비를 한 평이라고 합니다. 다음은 아르와 헥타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1아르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1아르의 정의는 가로 세로 10m씩의 정사각형 넓이, 즉 100제곱미터를 1아르라 정의했습니다. 또한 1아르는 평수로 따지면 약 30평 정도가 됩니다. 다음은 hectare에 대한 설명입니다. 1헥타르의 정의는 가로 세로 각 100m씩의 정사각형의 넓이입니다. 그러니까 10,000제곱미터가 되지요. 1헥타르 넓이는 100아르 넓이와 같습니다. 평수로는 약 3,000평이고 일정이라고도 합니다.